모르는 사람들과 만나가지고 소개팅을 한다던가 연말 파티를 한다던가 이런 모임들이 엄청 많이 늘어났다고.
음. 어,
그런데 거기서 꼭 빠지지 않는 게 있어요.
뭐예요?
술이에요.
아, 술을 무조건 먹게 되지. 술 한 잔 먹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실 밤을 같이 보내기도 하고.
맞아요. 예? 모텔도 가고 호텔도 가서 좋은 관계로 발전하면 좋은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고소를 하고 그 사건을 엄청 많이 처리하지 않겠습니까?
음. 모텔 데스크 씨씨티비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. 훨씬 더 많은 확률로 끌려 들어간다기보다는 모텔 데스크에서 장난치고 있어 서로 웃으면, 웃, 웃으면서 얘기하고 있고, 그럼 이게 강간이 될 확률은 훨씬 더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.
그런 경우가 훨씬 많아요. 예. 준강간이죠. 저희가 미투 때부터 지금까지 주구장창 꾸준히 말씀드렸지만은 남자든 여자든 간에 저 사람과 성관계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이 없다.
음. 음. 음.
모텔이나 호텔, 상대방 집 안에 들어가지 말아야 돼요.
맞아요. 사실 어, 그런
들어가지 말아요. 그렇게 우리는 교육을 시켜야 돼요.
변호사님들도 씨씨티비 영상 딱 보잖아요. 그러면 딱 보자마자 일단 여자분이 다리가 풀려. 그중에 한 번 막 넘어지고 막 그래.
음, 음, 음.
근데 거기서 부축해서 들어간다? 이건 답이 없습니다, 사실은.